안녕하세요. 영어 디자이너 켈리입니다. 오늘부터 새로운 파닉스 음가 배우기가 드디어 시작됩니다. 그동안은 우리가 영어 읽는 방법 4단계로 조합하여 단자음으로 이루어진 단어를 읽는 연습을 열심히 했잖아요. 이제는 그것을 바탕으로 이중자음, 이중모음 등으로 이루어진 음가들을 하나씩 배워보겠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그동안 읽었던 단어는 cat, 자음, 모음, 자음 이렇게 개별 자음의 음가를 모음과 합쳐서 읽는 거였어요. 오늘부터는 wash 라는 이 단어의 sh처럼 자음 두 개가 합쳐져서 소리나는 이중자음 음가를 배우기도 하고 모음 두 개가 합쳐서 소리나는 train 이와 같은 이중 모음의 음가와 그 외의 음가를 앞으로 배우게 될 거예요. 전혀 어렵지 않으니까 천천히 차근차근 켈리쌤과 함께 와우 파닉스를 즐겨봐요. 오늘 배울 음가는 바로 이거예요. C도 크, K도 크, 합쳐도 크, 크, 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C, K, 크. C, K, 크. 너무 쉬워서 깜짝 놀랐죠? C도 크, K도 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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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 자, 그럼 우리 재미있는 파닉스 시간 시작해볼까요? Let's go! 오늘 공부할 페이지입니다. 유튜브에서 다루는 학습 내용은 PDF 파일로 업로드 되니까 다운받아서 학습에 사용해주세요. 첫 번째 읽기 연습입니다. 원어민 음원을 들으며 따라 읽어보겠습니다. 준비되셨죠? Here we go!
Listen and chant.
B, A, B, B, buck.
L, A, la, la, lock.
N, I, N, N, nick.
D, E, de, de, deck.
P, A, pa, pa, pack.
두 번째 읽기 연습입니다. 와, 오늘은 단어가 진짜 많네요. 그런데 혹시 초록색 이 네모 패턴 보이시나요? 같은 모음과 CK 음가가 반복되고 있고 앞에 자음만 바뀌고 있죠. 그래서 이 단어들은 모두 CK의 음가가 크라는 것만 알면 너무 쉽게 읽을 수 있는 단어들이에요. 어때요? 해볼만 하겠죠? 그럼 우리 같이 빠르게 읽어봐요.
단모음 A가 들어가는 단어 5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자, 모음이 어디 있죠? 여기 있네요. A. 단어의 모음이 한 개 있기 때문에 단모음 소리 A, E, E. 모음 A와 앞에 있는 자음 B와 묶어주면 B랑 E랑 만나서 베, 베, 베. 마지막으로 모음과 묶지 않은 자음인 CK는 CK, K. 그럼 합쳐서 읽어볼게요. 시작! B, E, B, B, back. B, E, B, B, back. 다음 단어도 똑같이 단모음 A가 들어가고 CK 음가가 들어가죠? 앞에 자음 P만 바뀌었어요. 그럼 다 같이 단어 읽어볼게요. P, E, P, P, pack. P, E, P, P, pack. 이 단어도 단모음 A와 CK 음가가 있네요. 그럼 자음 R만 바뀐 거예요. 단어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R, E, R, R, rack. R, E, R, R, rack. R과 L의 발음은 한국 사람들이 구분하기가 특별히 어려워서 발음 연습을 많이 해야 돼요. 우리 음가 배웠던 거 기억나시나요? R은 굴러가는 리을 소리 R, L은 깨끗한 리을 소리 L, R, R. 그럼 이 단어는 lack 이게 아니라 R, R, rack 라고 읽으면 되겠죠? 다음 단어 넘어가 볼게요. 단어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S, E, S, S, sack. S, E, S, S, sack. 다음 단어입니다. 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T, E, T, T, tech. T, E, T, T, tech. 자, 여기서 잠깐만요. 지금 우리는 CK, K 음가가 들어간 단어를 읽고 있었어요. 그럼 이 단어는 tech 이렇게 이음절로 읽을까요? 아니면 tech 모음의 강세를 주며 일음절로 읽으면서 뒷소리를 흘려주면서 읽을까요? 네, 맞았어요. 이 단어는 일음절로 읽는 단어예요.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Tech, tech. 이렇게 크 소리를 흘려주면서 발음하면 돼요. 이제 확실히 알겠죠?
단모음 e가 들어가는 단어 두 개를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자, 모음이 어디 있죠? 여기 있네요. E. 단어에 모음이 한 개 있기 때문에 단모음 소리 E, 에, 에. 모음 e와 앞에 있는 자음 d와 묶어주면 드랑 에랑 만나서 데, 데, 데. 마지막으로 모음과 묶지 않은 자음인 ck는 c, k, k. 그럼 합쳐서 읽어볼게요. 시작! d, 에, 데, 데, deck. d, 에, 데, 데, deck. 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н, 에, 네, 네, neck. н, 에, 네, 네, neck. 단모음 i가 들어가는 단어 5개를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자, 모음이 어디 있죠? 여기 있네요. I. 단어에 모음이 한 개 있기 때문에 단모음 소리 I, E, E. 모음 I와 앞에 있는 자음 H와 묶어주면 흐랑 이랑 만나서 히, 히, 히. 마지막으로 모음과 묶지 않은 자음인 CK는 C, K, K. 그럼 합쳐서 읽어볼게요. 시작! 흐, 이, 히, 히, hick. 흐, 이, 히, 히, hick. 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느, 이, 니, 니, nick. 느, 이, 니, 니, nick. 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프, 이, 피, 피, pick. 프, 이, 피, 피, pick. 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S, E, C, C, sick. S, E, C, C, sick. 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T, E, T, T, tick. T, E, T, T, tick. 자, 이번엔 단모음 O가 들어가는 단어 3개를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자, 모음이 어디 있죠? 여기 있네요. O. 단어의 모음이 한 개 있기 때문에 단모음 소리 O, 어, 어. 모음 O와 앞에 있는 자음 D와 묶어주면 드랑 어랑 만나서 더, 더, 더. 마지막으로 모음과 묶지 않은 자음인 CK는 C, K, K. 그럼 합쳐서 읽어볼게요. 시작! D, 어, 더, 더, duck. D, 어, 더, 더, duck.
다 같이 단어 읽어볼게요. 시작! 르, 어, 러, 러, luck. 르, 어, 러, 러, luck. 자, 주의하세요. 알파벳 R, R, R 소리예요. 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R, 어, R, R, rock. R, 어, R, R, rock. 다 같이 단어 읽어볼게요. 시작! S, 어, S, S, sock. S, 어, S, S, sock. 마지막으로 단모음 U가 들어가는 단어 4개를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모음이 어디 있죠? 여기 있네요. U. 단어의 모음이 한 개 있기 때문에 단모음 소리 U, 어, 어. 모음 U와 앞에 있는 자음 B와 묶어주면 B랑 어랑 만나서 B, B, B. 마지막으로 모음과 묶지 않은 자음인 CK는 C, K, K. 그럼 합쳐서 읽어볼게요. B, 어, B, B, buck. B, 어, B, B, buck. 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D, 어, D, D, duck. D, 어, D, D, duck. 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S, 어, S, S, sock. S, 어, S, S, sock. 마지막 단어 읽어볼게요. 시작! T, 어, T, T, tuck. T, 어, T, T, tuck. 우와, 여러분, 방금 20개의 단어를 읽었어요. 어땠어요? 어렵지 않았죠? 다른 파닉스 교재에는 이런 단어들을 word family로 묶어서 읽는 교재들이 많이 있어요. 그게 어떤 거냐면 ek, m, n, ed 와 같은 묶음을 외우는 거예요. 그래서 자음을 붙여주면 ek, sec, m, ham, n, fan, ed, said 이렇게 읽게 돼요. 이게 훨씬 더 쉬워 보이죠? 그런데 다 장단점이 있어요. 장점은 word family만 외워서 자음만 붙여주면 되니까 처음에는 단어를 빠르고 쉽게 읽을 수 있고요. 단점은 바로 그 외운 것만, 아는 것만 읽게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 와우파닉스는 어떨까요? 영어 읽기 4단계와 이 조합의 원리로 모든 단어에 접근하기 때문에 파닉스 규칙이 적용되는 70%에서 80%의 단어들을 모르는 단어까지도 너무 쉽게 읽을 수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이런 기회를 놓치지 않고 꽉 잡으셔야 되겠죠? 자, 그럼 지금까지 읽은 단어를 음원을 들으면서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볼게요. Let's go!
Listen and repeat.
Ba, ba, back.
Ba, ba, back.
Pa, pa, pack.
Pa, pa, pack.
Ra, ra, rack.
Ra, ra, rack.
Sa, sa, sack.
Sa, sa, sack.
Ta, ta, tack.
Ta, ta, tack.
De, de, deck.
De, de, deck.
Ne, ne, neck.
Ne, ne, neck.
Hi, hi, hick.
Hi, hi, hick.
N, n, nick.
N, n, nick.
P, p, pick.
P, p, pick.
S, s, sick.
S, s, sick.
T, t, tick.
T, t, tick.
Da, da, dock.
Da, da, dock.
La, la, lock.
La, la, lock.
Ra, ra, rock.
Ra, ra, rock.
Saw, saw, sock.
Saw, saw, sock.
B, b, buck.
B, b, buck.
D, d, duck.
D, d, duck.
S, s, suck.
S, s, suck.
T, t, tuck.
T, t, tuck.
이번에는 새로운 문제를 가져와 봤어요. 알파벳이 일렬로 쭉 써 있는 거 보이시죠? 여기에서 CK 음가가 들어가는 단어를 찾아서 동그라미하고 단어를 써보는 문제예요. CK 음가가 들어가는 단어가 자동차 안에 몇 개 있는지 동그라미 한번 해볼까요? 다 찾으셨나요? 자동차 안에 몇 개의 단어가 있었죠? 네, 바로 3개예요. 자, 그럼 이 3개의 단어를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첫 번째, 다 찾으셨죠? 읽어볼게요. 네, 네, neck. 너무 잘했어요. 그 다음은 어디 있죠?
네, 여기 있네요. 다 같이 읽어볼게요. The, the, duck. 자, 그럼 마지막 세 번째 단어는 도대체 어디 있을까요? 자, 하나, 둘, 셋. 짜잔! 여기 있어요. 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Se, se, sack. 너무 잘 찾으셨어요. 자, 그럼 이 단어를 빈칸에다가 한번 적어볼게요. 다음은 단어를 듣고 빈칸에 모음 5개 A, E, I, O, U 중에 알맞은 모음을 쓰는 문제입니다. 단어를 잘 듣고 1, 4, 5, 6번을 풀어보겠습니다. Number 1. S, E, S, S, sec. S, S, sec. Number 4. S, A, S, S, suck. S, S, suck. Number 5. D, O, D, D, duck. D, D, duck. Number 6. N, E, N, N, neck. 네, 네, neck. 자, 1번 답 확인해 보겠습니다. 4번 답 확인해 보겠습니다. 5번 답 확인해 보겠습니다. 6번 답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문제입니다. 먼저 색연필이나 크레용을 준비해 주시고요. CK가 들어가는 단어를 찾아 해당하는 칸을 색칠해 보세요. 다음 시간까지 공부해야 그림이 완성되겠지만 벌써 어떤 그림인지 감이 오는 친구들 있을 건데요. 자, 그럼 문제 풀고 답 확인해 볼게요. 어떤 단어가 들어있었는지 함께 확인해 볼까요? 자, 읽어볼게요. 다 같이 첫 번째 구름부터. 시작! C, C, sick. B, B, Back. The, the, duck. 너무 잘하셨어요. 자, 이렇게 와우 파닉스에는 다양한 문제가 들어있어서 아이들이 지루해하지 않고 정말 재미있게 공부할 수 있어요. 항상 3박자 리듬으로 재미있게 읽는 연습을 하면서 복습하는 거 잊지 마세요. 3박자 리듬은 두 가지 방법으로 연습할 수 있어요. 첫 번째 연습 방법은 d, 어, the, the, duck. D, 어, the, the, duck. D, 어, the, the, duck. 두 번째 연습 방법은 the, the, duck. The, the, duck. The, the, duck. 이렇게 신나게 리듬을 타면서 손비트도 치면서 재미있게 영어를 읽는 거예요. 아시겠죠? 오늘의 homework. 오늘 배운 CK가 들어가는 단모음의 단어 읽기를 꼭 복습해주세요. 연습을 열심히 하면 할수록 다 내 것이 되니까 여러분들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꾸준하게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해봐요. 오늘도 수고하셨어요. Good job everyone. See ya!